네, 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2019년 5월 17일입니다. 자, 우리 김정은 동지는 자유민주주의 정신에 투철한 자유주의자, 민주주의자입니다.
음, 음. <laughs>
왜 웃어요?
이야, 진짜 그 송영무라는 군인이 그렇게 전직 아니 뭐 그래도 뭐 어디 가면 장군이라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전직군입니다. 네.
정말 똥별도 저런 똥별이 없는 게 아니 그걸 뭐 말을 같은 소리를 해야지 그래. 김정은이가 그 지 고모부 고사총으로 쏴 죽이고 뭐 형님 독살하고 그리고 지금 뭐 저 하노이회담 개판됐다고 그래. 저 김혁철이하고 외교관들을 지금 공개 총살했다는데 그놈이 어떻게 자유민주주의에 그건 뭐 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아, 김영철이 총살했대요? 아, 설이 있죠. 그 확실치 않은 걸 얘기하지 마세요. 저 송영무는 대한민국 전직 국방부 장관입니다.
음, 음,
저는 있는 사실만 갖고 말씀드립니다. 김정은 동지는 자유민주주의 정신에 투철하신 분입니다.
음, 음, 음,
그 아바디, 할아버지인 김일성, 김정일은 주체사상으로서 그야말로 인민을 통치했었는지 모르겠으나 김정은 동지는 자유민주주의 정신을 갖고 그야말로 인민들을 갖다가 잘 다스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저 사람이 그래도 해군사관학교 나오고 뭐 군인하면서 뭐 주사파 종북 세력하고 뭐 접촉할 기회가 별로 없었을 텐데 저렇게 뭐 위인 칭송위원회 뭐 대변인처럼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야?
네. 네. 네.
뭐 좀 말씀 좀 해야지. 나도 왜 저런지 모르겠어. 근데 갑자기 저렇게 획 돌아가지고 어, 음,
아니, 갑자기 돈 거 아닙니다. 지금 뭐 송영무 장관 같은 경우는 49년생인가 그렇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군 생활 갖다 마치고 나와서 이미 2012년 대선 때 그 당시에 문재인 캠프에 합류했었어요.
음, 음, 음. 정치물을 많이 먹었다.
그렇죠. 그 다음에 2012년에 <clears throat> 문재인 후보가 박근혜 <clears throat> 대통령한테 지지 않습니까?
음,
지고 나서 문재인이 약간 좀 몰락했을 때 그때도 변함없이 문재인과 그들이라 하면 문재인 주변에 뭐 양정철이, 탁현민이 뭐 등등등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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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어떻게 보면 2류, 3류, 아니 정확히 3류, 4류 운동권 애들, 정확히 1류, 2류도 아니에요.
음, 어, 야,
그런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있다가 이제 갑작스럽게 2017년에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니까 그때는 그야말로 국방부 장관은 떼어놓은 당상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미 그 5년, 6년, 7년을 갖다가 나름대로 그쪽
음. 주사파 교육을 열심히 스스로 열심히 했겠구만.
거기에서 어울리다 보니까 다 거의 같이 어울렸던 거예요.
어, 아이고.
네, 네, 네,
저는 어떻게 보느냐. 이 사람이 그 권력에 이렇게 이제 뭐 갑자기 이제 국방장관 돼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가 김정은이도 만나고 하면서 그 이제 권력 중심에서 밀려났잖아요.
네, 네. 밀려났죠.
금단 현상인 거야.
이 저 권력에 문재인 정권에 아부해가지고 어디 대사짜리라도 하나 뭐 개인적인 자리에서 들어줬다면 뭐 대사짜리라도 하나 어떻게 또 저 하나 받아내려고 이제 그냥 누나 혈안이 돼 있는데 그 무슨 아부해서 뭐 한 사람 한 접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아부를.
네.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전혀 뭐 알지도 못하는 북한 체제에 대해서 김정은이가 참 위대한 자유민주주의자라고 그 되지도 않는 얘기, 그 정신병에서 허언증이라고 합니다.
네.
허언증적인 걸 해가지고 들고 나온 거야, 시장에. 그러니 얘기를 하니까 뭐 온 동네 웃음거리가 다 된 거죠, 뭐.
근데 이런 거 있죠. 문재인 정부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남들이야 웃던 말던 내가 내 말만 합니다. 뭐 대표적인 게 문재인 대통령 본인 아니에요?
그러니까 송영무도 이거를 김정은이 들으라고 한 거예요.
예. 아니죠. 김정은과 정확히 문재인 들으라고 한 얘기예요.
문재인이 들으라고 얘기한 건데, 야, 군인들이 말이에요. 또 지금 또 이 친구 또 송영무 이 양반은 해군 수병 병사만도 못한 말을 떠들고 돌아다니나. 북한군은 핵무기와 화생방 무기만 없으면 우리한테 적이 안 된다. 아니, 핵무기 그럼 화생방 무기를 지가 가서 없애려고 해야 되는데 이 친구 또 얘기하는 뭐라?
잠깐만, 그 얘기는 좀 차분히 좀 따져보기로 하고요.
어, 음,
지금 보면 송영무 장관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야말로 지금 문재인 정부가 그동안 오로지 북한 문제만 잘 되면 모든 거 깽판 쳐도 좋다 해갖고 북한에 몰빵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근데 이게 무너졌죠. 그다음 최근에 5월 4일, 5월 9일 그야말로 1년 반 만에 북한이 미사일 3발을 발사했습니다.
음. 그렇죠.
그게 오늘 보면 주한미군이 그걸 드디어 이제 그동안 심층 분석한 결과 그것은 탄도미사일이 맞고 이른바 핵 탑재가 가능한 탄도미사일이다 라고 미 국방부에 보고했고 한국 국방부하고도 공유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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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런 분위기에 자, 뭔가 보면 지금 문재인에게 좀 다 아니야.
음, 음,
당신이 하였던 게 옳아. 당신이 맞는 거고 그 김정은이 훌륭한 애야.
음.
그거 다 나머지 잘못된 거야 라고 한 사람 말아 올려야만이 아까 말씀하셨던 대사도 있지만 또 내년에 총선 때 비례대표도 있잖아요.
아이고 참 정신없다. 지금 이 양반이 송영무 이 양반이 지금 21세기 원균으로 지금 지금 평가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네. 네.
이제 9.19 군사합의를 했는데 그 군사합의가 뭡니까?
네. 네.
군사합의가 합의로서 존재하는 게 아니고 판문점 선언 이행을 위한 군사 분야 합의서인 거예요.
427 판문점.
아니, 판문점 선언이 다 깽판 다 끝났는데 김정은이가 비핵화 안 하겠다고 하노이에서 다 끝나고 왔는데 지금 우리를 겨냥해가지고서 유엔 안보리 제재 위반하고 탄도미사일 쏘는 마당에 이 친구가 한 판문점 선언을 위한 군사 분야 합의서는 무효화, 전면 무효화가 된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지가 뭐라고 그랬냐? 나 진짜 이 친구 이거 저 어디 저 이등병만도 못한 놈인데 군사합의 9.19 군사합의 판문점 선언 합의를 위해서 자기가 대통령을 의도를 받들어 일방적 양보는 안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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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꼭 상대적으로 해라.
네.
한 번에 다 하지 마라. 과거 잘잘못 따지 말고 미래지향적으로 하라는 지침들을 내가 가지고 있었다는데
네.
송해군 지가 말한 거에 뭐 하나 지킨 거 있습니까?
<laughs>
야, 이런 거지 같은 군인들이 말이야, 이거.
근데 우리 저 김연광 실장 나중에 원씨 집안에서 되게 욕 먹겠어요.
아니, 원균만도 못한 거지. 원균은 그래도 전쟁에 몰고 가서 전함들을 했지만 이거는 북한의 거짓말에 속아가지고서 우리의 무장 태세를 완전히 헐어놓고 지금 와가지고 이게 무슨 대단한 합의인 것처럼.
저는 그러니까 차라리 원균 하지 마시고 <clears throat> 오삼계로 합시다.
오삼계 같은 놈이죠. 원균 오삼계 같은데 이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진짜 추한 거예요.
오삼계. 예, 예.
군인의 힘은 어디서 오느냐? 사생관에서 오는 겁니다. 전쟁을 누비면서 저 부하들과 목숨 걸고 싸우고 그걸 준비하는 그 과정에서 군인들의 사생관에서 미국에서 지금 뭐 매티슨이 뭐 이 정권에서 트럼프 정권에서 주요 공직 차지했던 군인들이 얼마나 당당합니까? 그 사람들이 트럼프하고 그 성질제라 같은 트럼프하고도 맞서가지고 당당하게 얘기하고 거취 분명히 하고 물러날 때 물러나고 하는 게 사생관이 확립돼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똥별들은 이거 사생관이 아니고
이제 아까 말씀하셨는데 제가 사실 몇 달 전에 한번 송영무 장관하고 한번 우연히 뭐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 느꼈던 것은 이 문재인 정부는 기본적으로 컴플렉스 정부구나. 무슨 말이냐니까 지금 문재인과 그들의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이른바 우리 사회 주체 세력을 바꾼다는 거 아니에요? 자, 송영무 해군 대장 출신의 머릿속에도 뭐냐니까 그동안 대한민국 군대는 육군 중심으로 운영되어 왔고 그 다음에 육군 중에서 육사 중심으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육사 출신들. 거기에 대한 뭐랄까 그 열등감, 컴플렉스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송영무 씨가 장관할 때 보면 가급적 육사를 배제했고 육군을 배제한 상태에서 뭐 보면 주요 보직을 갖다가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정경두 씨를 갖다 합참의장에 앉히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자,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했고 이러한 가운데 자기들이 보면은 이른바 학의 다리가 길다고 자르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그야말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 군대를 갖다 세상에 보잘것없는 종이 군대를 갖다 만들어 놓고 이제는 북한이 핵무기하고 화생방, 아 그것이 북한이 제일 자랑하는 건데, 아 그거 빼면, 아 참 여보세요.
그러니까.
해장국에서 선지 빼고 따귀 빼고 기름 빼고 그 해장국입니까 물이지. 북한 바보 아닙니다.
그리고 이 국방연구원이라는데 또 무슨 연구원장을 청와대 행정관 했던 무슨 또 군인 출신이 뭐 하고 있는 모양인데 이 한심한 사람은 나와가지고 뭐 전쟁의 시작은 공군이 하고 뭐는 뭐 해군이 하고 뭐 육군이 하니까 북한은 우리에게 도발할 아무런 능력도 없다.
네. 네. 네.
겁낼 필요가 없다.
내 이놈!
어디? 전직 국방 뭐 전직 장군이라는 놈이 말이야.
그러니까.
어디다 대고 국민을 호도하고 야이! 천하의 진회 오삼계만도 못한 놈들.
근데 이 인간,
당장 뛰어라. 그러니까 저 노무현의 똥배리야 소리 듣지. 미친놈들.
똥별들이야, 똥별들. 이게 진짜 육군병장 진짜 열받네. 이거 보니까 장군이라는 말이야. 목에 칼이 들어와도 똑바로. 제가 24단에서 했는데, 네.
김병장. 김병장.
24단에서 20년, 30년 근무하신 하사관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네.
24단에 사단장들은 많이 왔다 갔는데 군인 같은 사단장은 딱 한 명이 있었다 그러더라고.
네. 네. 난 누군 줄 알아.
누구?
대한민국의 영원한 특전맨.
민병돈 장군 외에, 민따로 외에는 장군 같은, 군인 같은 장군 하나도 없었다고.
민따로? 민따로?
전부 팀 스피드 훈련이 야전 훈련 아닙니까?
그렇죠.
두 달 동안 그냥 짐 쌌다 풀었다. 사단장 그 텐트에다가 공병 불러가지고 전기 끌어다 대고 침대 그 푹신푹신한 거 갖다 놓고 그리고 훈련하고 다녔다는 거예요. 그 똥별들의 진짜 저 후신들이야, 이것들이.
민병돈 장군은,
전쟁이라는 걸 생각을 하고, 아니, 북한군 자, 이 사람들 얘기대로 북한은 도발할 능력도 없어. 뭐 아무 위협이 안 되면 결론이 뭐야, 그러면?
핵도 빼! 핵도 빼!
어?
화생방도 빼! <laughs>
화생방도 빼고, 그러면 자, 송영무 씨, 그 왔던 그 똥별들, 그래서 웃자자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항복하자는?
아, 갖다 바치면 되잖아. 내가 얘기했잖아요. 내가 말씀드렸잖아. 가장 보면 가장 비용 안 들이고 평화를 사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항복하면 되겠네, 북한은.
오늘 항복하면 돼요.
아니, 그리고 저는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있어.
뭐예요?
국방비를 우리가 다 군인을 없애고 국방비를 김정은이한테 줘가지고 국방을 외주하면 되는 거야.
차라리 미군한테 줍시다. 그럴 바에는.
아, 미국은 또 뭐 죽어도 싫다니까.
자.
그 위대한 자유민주주의 지도자인 김정은이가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켜주면 되겠네. 송영무 얘기가 결론은 그거 아니에요?
아이, 결론은 날 좀 봐주세요.
날 좀 보소.
날 좀 봐주세요. 대사 자리도 있고 또 보면은 곧 21대 국회에 보면 비례대표 자리도 있고 날 좀 봐주세요.
근데 이게 진짜 나라가 망하려면 이상한 징조들이 뭐잖아요.
네.
뭐 깨구리들이 나와서 뭐 울고 뭐 지진이 나오고 그런다는데, 나 송영무 이런 허언증 발언이 이 나라 망해가는 한두 가지 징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따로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 사람이 해군사관학교에서 제대로 교육받은 군인이 별 4개 달고서 지금 전역해가지고 국방장관까지 한 사람이
네. 김정은이.
김정은이가 뭐 자유민주주의자로 보이면 눈에 헛것이 보이는 거 아니에요. 황 대표님, 이 정권의 핵심들, 문재인, 송영무, 뭐 이런 양반들이 끊임없이 김정은이는 뭐 자유민주주의 사상가다, 사상에 가까운 사람이다, 우리 한국 경제는 성공의 길로 가고 있다, 경제 지표는 뭐 최악인데, 이런 사실과 부합되지 않은 허언증적 발언을 계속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 예. 네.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간단합니다.
뭐예요?
그 저기 우리 김연광 시장은 스탈린과 마오 시대를 갖다가 꼭 한번 읽어보세요.
네.
세뇌전입니다. 선전선동이 딴 거 아닙니다. 분명히 이것을 놓고 이거는 흰색이다, 이건 흰색이다, 이건 흰색이다 하고 계속 주입합니다. 그다음 말 안 듣죠? 그 말 안 듣는 놈 갖다가 옛날 캉셍, 중국 가서 캉셍 잡아다가 비밀경찰에 잡아다 조집니다. 이거 흰색이다. 흰색이야. 흰색이야.
이게 까만색인데 이제 회색으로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 이제.
예, 흰색이야.
갑자기 흰색은 안 되고.
어때? 희지?
예, 하얘네요.
김정은이 어떤 사람이야?
자유민주주의 사상에 가까운 사람.
그다음에 저기 북한은 핵하고 화생방만 빼면 어떻게 돼?
우리하고 상대도 안, 잽도 안 되는 놈들이죠.
우리나라 경제는 어때?
정전에서 성공의 길로 가고 있죠.
우리가 큰 틀로 봐서 가고 있지?
네.
그 다음에 보면 무슨 나머지 세상에 부러움 없는 거지?
세상에 부럼 없어요, 이제. 예.
이게 누구 덕분이야?
문재인 대통령 각하덕이죠.
바로 이것이 과거 문재인이 그토록 듣기 싫어하는 빨갱이들, 쉽게 해서 스탈린, 마오, 북한의 김일성 등 공산주의 독재자들이 써왔던 세뇌 기법입니다. 이 세뇌를 갖다가 지금 문재인과 송영무는 스스로 그런 류의 사람들은 자기 확신하에 끊임없이 국민들에게 세뇌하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참 안타깝죠. 그러나 김 시장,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대한민국 국민들 그렇게 간단한 국민들 아닙니다.